안녕하세요, 윤씨입니다. 오늘은 QCQ 일칠일 기관단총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모딩은 총 다섯 개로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사십오 발 반동 초점 위주 세팅이고 발사 속도는 칠백이십칠입니다. 보정은 최대한 반동을 위한 세팅을 했지만 그럼에도 상당한 반동을 보유하고 있어요. 수직 반동을 잡기 어려우신 분들에게는 어울리지 않는 총기입니다. 하지만 어느정도 에임을 잡으시는 분들에게는 꽤 괜찮은 총이고요. 근거리 티티케이가 영 점 이사 초가 나오네요. 일단 사용하면서 느낀 점은 반동 잡기가 좀 편한 느낌이어서 한 오십 미터까지는 문제없이 사용 가능한 느낌이에요. 발사 속도도 칠백 초반대라 근접에서는 좋은 화력을 낼 수 있습니다. 다만 개인적으로는 조작 속도가 느려 살짝 답답한 느낌이 있어요. 그렇지만 반동을 잡기 어려우신 분들에게는 꽤 괜찮은 모딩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사십오 발 조작속도 세팅으로 발사속도는 칠백육십삼입니다. 반동 세팅과 다르게 좌우 반동도 있는 편이며 수직 반동도 더 강합니다. 반동과 조작속도를 맞바꾼 그런 느낌이에요. 확실히 좌우가 많이 튀어서 에임 잡기가 좀 어려운 편입니다. 근거리 티티케이가 영 점 이사 초가 나오네요. 인게임에서도 확실히 좌우가 많이 튀는 느낌이에요. 하지만 조작속도가 빠른 편이라 초탄 에임만 잡는다면 상대를 녹일 수 있긴 해요. 반동 잡는 난이도는 있는 편이지만 사실 근접에서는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습니다. 근거리 run and gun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재밌을 모딩입니다. 다음은 사십오 발 run and gun 조작속도 세팅으로 발사속도는 팔백사입니다. 이 친구도 반동이 있는 편이며 발사속도가 빨라서 반동 잡기가 더 어려운 편이에요. 어느정도 거리가 벌려지면 사실상 에임 잡기가 많이 힘들어요. 그치만 근거리 티티케이가 영 점 이삼 초가 나옵니다. 사실 저는 이 모딩을 제일 좋아합니다. 사격장에서는 반동이 정말 강하다고 느껴지는데 인게임에서는 막상 반동이 심한지 잘 모르겠습니다. 빠른 발사속도 덕분에 근거리에서는 상대를 갈아버리는 느낌이에요. 볼트를 낀 대신에 발사속도를 올린 거라 조작속도는 평범합니다. 사실 그렇게 좋은 모딩은 아닌 것 같거든요. 근데 저한테 너무 잘 맞아요. 근거리에서는 정말 압도적이라 중거리를 어느정도 포기했는데 이 모딩은 커버가 되는 느낌이더라고요. 반동을 어느정도 잡으시는 분이라면 한번 먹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은 사십오 발 반동 초점 팔공사입니다. 부착물은 반동 제어를 위해 맞췄고 보정으로 조작 속도를 조금 커버쳤습니다. 하지만 수평 반동 제어를 위한 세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좌우 반동은 조금 있는 편입니다. 수직 반동도 당연히 있고요. 이 모딩도 근거리 티티케이가 영 점 이삼 초가 나옵니다. 확실하게 이 모딩이 에임 잡기는 편해요. 근데 그게 전부예요. 이 총은 기관단총인데 반동 제어를 위해서 조작 속도를 포기해야 되나 라고 제 자신한테 물었을 때 그건 좀 아닌 것 같다라는 느낌이 강했어요. 근접에서 갑자기 상대를 만났을 때 질 확률이 높아지는 느낌이었고, 이 모딩은 이 총기를 쓰고 싶은데 괴랄한 반동으로 적응하기 너무 어려우신 분들이 먼저 이 모딩을 쓰면서 적응하시다가 다른 모딩으로 넘어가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은 사십오 발 밸런스 팔공사입니다. 어느 하나 특출난 건 없지만 모난 구석도 없는 그런 모딩입니다. 조작 속도가 다소 낮은 편이지만 보정으로 커버를 쳐서 그렇게 느리진 않습니다. 발사속도 팔공사 모딩 중에 가장 무난한 그런 느낌이에요. 일단 이런 모딩들 특징이 정말 최대한 육각형으로 짜야겠다 싶어서 짜는 모딩이라 설명드릴 수 있는 게 상당히 애매합니다. 정말 무난해요. 근거리는 좋고 중거리도 어느정도 커버되고 그냥 딱 평범해요. 앞에서 소개시켜드린 모딩이 안 맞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어느 한 가지에 초점을 맞춘 모딩들이라 개성이 살짝 있는 편인데 이 모딩은 개성이 없어요. 평범하고 무난합니다. 그런 걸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게요.